안녕하세요. 오늘은 MEXC 거래소 사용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 영상 하나로 제가 회원가입부터 거래 방법까지 모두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천천히 따라와 주시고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가입해 주시면 더 많은 수수료 할인 받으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제가 누구나 활용할 수 있는 매매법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 이 영상은 PC 기준이기 때문에 모바일 버전 우측 상단에 있는 버튼 눌러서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영상 고정 댓글 링크 타고 회원가입창으로 들어오신 다음에 이메일과 모바일 중에 편하신 걸로 회원가입 해주시고요. 저는 이메일로 진행을 해볼 텐데 이메일 적으시고 나서 다음 클릭해주시고 화살표 이용해서 퍼즐을 맞춰주세요. 패스워드는 영어의 대문자, 소문자, 특수문자 및 숫자를 포함한 10자리 이상으로 입력해주셔야 비밀번호로 사용하실 수가 있고 약관을 확인 체크하시고 회원가입 클릭해주세요. 가입하신 이메일이나 핸드폰으로 정선방는 인증코드 6자리를 확인해서 입력해주시고 확인 버튼 클릭해주시면 회원가입이 완료가 되었고요. KYC 인증은 모바일에서 진행을 해볼게요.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MEXC 어플 다운로드 받아주시고 어플에서 좌측 상단 사람 모양 클릭해주신 다음에 아까 회원가입한 이메일이나 모바일로 로그인해주시고요. 그리고 좌측 상단에 사람 모양 아이콘을 다시 클릭해주시고 인증하기 버튼 눌러서 구글 KYC 인증에 보이는 인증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국적을 선택하는 창이 나오면 국적을 코리아로 선택하시고 신분증 유형에 세 가지가 있는데 저는 주민등록증으로 선택하고 진행을 해볼 거고요. 확인해주시고 인증하려는 신분증을 미리 준비하라고 안내 문구가 나오면 동의하고 계속하기를 클릭해주시고 앞면을 촬영을 해주신 다음에 뒷면도 찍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셀카 인증은 안경과 모자를 벗어주셔야 하고요. 검토 시간은 약 48시간을 안내해주지만 대부분 그 안에 완료가 되고 이제 2단계 인증 절차를 진행을 해볼 텐데 아까 클릭했던 좌측 상단의 사람 모양 클릭해서 보안을 클릭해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구글 Authentication 클릭해주시고 암호키가 나오는데 복사해주시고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 가셔서 구글 OTP 설치해주신 다음에 OTP 앱을 실행시켜주시고 우측 하단에 플러스 버튼 설정키 입력을 눌러주세요. 계정에는 MEXC, 키에는 복사했던 걸 붙여 넣어주시면 6자리 숫자가 생성이 되는데 다시 MEXC 어플로 돌아와서 연결 버튼 클릭하신 다음에 구글 OTP 숫자와 이메일로 온 인증코드 입력을 해주시면 이런 식으로 활성화가 되어 있을 거고요. 이제 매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MEXC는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 거래법상 원화 입금이나 카드 결제를 지원하고 있지 않아서 MEXC 거래소는 해외 거래소에서 코인을 보내주어야 하는데 비트겟을 활용해 보도록 할 거고요. 지갑 주소를 가져오기 위해서 중간에 있는 입금 버튼 눌러서 암호화폐 입금 버튼 눌러주시고요. 여기서 저희는 기본 통화인 테더를 사용해 보도록 할 텐데 암호화폐 선택에 USDT를 선택을 해주시고 네트워크는 TRX로 설정을 해주신 다음에 바로 아래 나오는 주소를 우측에 있는 네모박스 눌러서 복사해 주신 다음에 비트겟으로 돌아가 주도록 할게요. 비트겟에서 우측 상단에 지갑 모양 눌러서 withdraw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상단에 USDT 선택을 해주시고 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는 TRX로 설정을 해주신 다음에 출금 주소에 MEXC의 지갑 주소 입력을 해주시고 넥스트 버튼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수량 같은 경우에는 원하시는 만큼 설정을 해주시고 withdraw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구글 OTP 코드와 핸드폰이나 이메일로 오는 코드 입력을 해서 출금을 완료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이제 2분에서 3분 정도 뒤에 MEXC 거래소로 확인해 보시면 제대로 입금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해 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인 선물 거래를 위해 현물 계좌에 있는 테더를 선물 계좌로 옮겨주셔야 하는데 좌측 상단에 선물 거래 눌러서 USDT 선물로 넘어가 주시면 되겠고요. 우측 상단에 사용 가능 옆에 자그마한 화살표 모양을 눌러주시고 현물에서 선물로 설정이 되어 있고 코인은 USDT, 수량은 전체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이체 눌러주시면 전송이 완료가 되는데요. 현물 계좌에서 선물 계좌로 성공적으로 옮기셨다면 일단 차트를 설정하는 방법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좌측에 큰 화면으로 차트를 확인해 주실 수가 있고 좌측 상단에 코인 이름 눌러서 원하는 코인 선택해서 거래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바로 밑에는 차트의 시간 프레임을 설정해 주실 수가 있고 우측에는 FX 눌러서 여러가지 보조 지표를 추가해 주실 수가 있는데 메인 지표는 MA와 볼린저 밴드, 보조 지표는 볼륨과 RSI만 추가해 주시면 되겠고요. 좌측에 있는 도구들은 추세선이나 여러 패턴을 그리기 위해 사용이 되는데 여기선 추세선이 가장 많이 쓰이니까 다른 것들은 굳이 모르셔도 됩니다. 가장 상단에 있는 선 모양 아이콘을 클릭해서 고점이나 저점끼리 마우스로 연결해 주시면 추세선이 세팅이 되는 것을 확인해 주실 수가 있게 되고요. 없애고 싶으시다면 휴지통 버튼 눌러서 삭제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포지션 진입을 위해 마진 모드를 설정해 주셔야 하는데 우측 상단에 격리 마진 혹은 교차 마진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 눌러주시고 교차는 저희가 가지고 있는 모든 증거금을 활용하는 거래 방식이고 격리 마진은 매수한 투자금만 청산 시에 사라지는 방식인데 원하는 걸로 설정을 해서 마진 모드 우측에 레버리지를 설정해 주실 수가 있는데요. 너무 높은 고배율의 레버리지는 청산당할 위험이 크니까 10배에서 20배 사이를 추천해드리고 지정가와 시장가 중에 원하시는 거 선택을 해주셔야 하는데 지정가는 원하는 가격에 포지션 진입하는 것을 의미하고 시장가는 지금 보는 시장 가격에 바로 포지션 진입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저는 시장가로 포지션을 진입해 볼 텐데 밑에 원으로 비중을 설정을 해서 상승을 롱, 하락은 숏 눌러서 포지션을 진입해 주세요. 포지션을 진입해 주시면 하단에 포지션 상태창이 나오게 되는데 공정 가격은 시장가, 청산 가격에 이 코인이 도달하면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모두 손실로 이루어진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우측에 있는 TPSL 밑에 추가 버튼 눌러주시고요. 상단에는 익절가, 하단에는 손절가, 원하는 가격 입력해서 확인 버튼 눌러주시면 손절가 세팅을 완료해 주실 수가 있게 되고 그럼 이제 포지션을 종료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려드릴 텐데 포지션 청산 밑에 원하시는 가격과 수량을 입력해서 지정가로 거래를 종료해 주시거나 즉시 청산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 눌러서 시장가로 바로 거래를 종료해 주셔도 되는데 저는 지금 당장 거래 종료를 위해 시장가로 거래를 종료해 보도록 할게요. 근데 이런 식으로 다른 코인도 마찬가지로 거래를 해주시면 되겠고 그러면 이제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매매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 텐데 좌측 상단에 선물 눌러서 카피 트레이딩으로 넘어가 주시게 되면 여러 카피 트레이더들이 나오게 되는데 여기서 원하는 트레이더를 아무나 선택을 해서 프로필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필로 접속을 해주신 다음에 좌측에 이 사람의 수익률과 수익금액, 승률 등을 확인해 주시고요. 거래 통계로 넘어가 보시면 현재 진행하고 있는 트레이딩이나 주문 내역에서 과거에 어떤 거래를 진행했는지까지 살펴봐 주시고 우측 상단에 있는 카피 트레이딩 눌러서 카피를 진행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카피 트레이딩 금액에 원하는 투자 금액을 입력을 해주시고 스탑 로스 부분에는 투자금 중 얼마까지 손절을 감수하실지 설정해 주시면 되겠고요. 청산 설정 같은 경우에는 원하시는 거 설정을 해서 거래를 해주시면 되겠고 바로 밑에 있는 추가 설정 눌러서 리스크 관리 설정에 손절가 비율과 익절가 비율 설정해 주실 수도 있게 되고요. 바로 밑에 레버리지 같은 경우에는 원하시는 걸로 설정해서 거래하실 수가 있으니까 참고해서 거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왜 이런 매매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렸는지 자료와 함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저희가 100만원으로 1년 동안 하루 2%의 수익을 꾸준하게 기록을 하게 되더라도 1년 뒤에 13억 7천만 원이라는 큰 수익을 벌어들이실 수가 있는데, 여러 트레이더를 찾다 보면 하루에 이보다 더 큰 수익을 올리고 있는 트레이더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트레이더만 팔로우하게 되더라도 이보다 더 큰 금액을 벌어들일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매매 방법을 소개시켜드렸고요. 하지만 이 과정 속에서 굉장히 많은 수수료가 발생하는데 조금이라도 수수료를 아끼기 위해 영상 고정 댓글 링크로 가입해 주셔야 한다는 점 잊지 마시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